그리고 또 지출이 가장 많은 5월달 계절에 날도 많죠. 근데 오늘 제가 이 자리에 서는 거는 정말 좀 부담이 됐던 게 작가 되시는 분들이 자리를 다 하시기 때문에 괜히 단어나 말을 좀 잘못 사용을 하면 신뢰가 되지 않을까 해서 좀 조심스러운데 저는 작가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제 편한 대로 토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네 분을 모시고 우리가 북토크를 그리고 그 책의 작가와 대화를 나누는 그러한 시간을 갖도록 하는데요. 편한 그러한 마음으로 여러분들이 시간 시간 임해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 우리 북토크 시간은요. 여러분들 들어오시면서 책들을 다 받으셨을 겁니다. 마음의 길을 내는 하루.